잔채워인지 잔비워인지 왔어요. <laughs> 잔이 비워졌으니까 잔을 채우러 가야죠. 잔, 잔이 비워져 있으니까 잔을 채우러 갈게요. <laughs> 생맥 했어? 아, 생맥 오백 하나. 감사합니다. 콘을 먹어볼게요. 화질은 조금 안 좋은데. 그 난지 페스티벌 때 여기 오려고 했는데 일요일에 여기 휴무인 거야. 그날이 일요일이었거든. 그래서 못 왔어. 그래서 다른 데로 치맥 먹으러 갔어.
너는 많이 오던데.
어? 아, 이렇게 섞어서 술을 못 마시는 내가 까 내 친한 동생 같구나. 그러니까 술을 못 마시는 보현이가 이렇게 사이다랑 콜라로 음료 맥주 색깔을 띄우게 이렇게 만든대요. 자, 땄어. 한번.
와, 오늘 왜 이렇게, 아,
아, 근데 안 사이다랑 콜라 섞은 거 괜찮아? 맛?
응.
아, 그러네, 그러네. 색깔 나오네. 아, 있네. 우와, 진짜 맥주 같다. 감사합니다. 진짜 맥주 같다.
이거 사이다를 더 타야 되는데, 내가 사이다를 너무 많이 따라.
어, 진짜 맥주 같다. 자, 받으시고요. 두 개씩이에요. 비닐장갑을 다. 이게 놀랍게도 맥주가 아니에요. 맥주 같다, 근데. 친구들이 술 마시니까 이제 너도 이제 장단 맞추, 분위기 맞추려고.
분위기 내주려고.
<gasps> 마실게요, 그러면.
많이 마셔도 돼요.
아! 와!
시원해요? 아, 이래서 나는 술을 먹는 사람은 별로
왜 이게 몸이 안 맞는 거야?
몸이 안 맞아.
약간 먹으면 막 빨개, 빨개지고 그러나?
빨개지고 간지럽고.
아, 그럼 먹으면 안 되지.
두드러기 나고.
그럼 안 되지. 이거 한번 먹어볼게. 맛이.
그거는 근데 많이 안 탔어.
아, 괜찮네. 나쁘지 않은 맛이네. 오늘 되게 금요일 같다. 금금 느낌이다.
어, 오늘 금요일 아니구나.
오늘, 어, 오늘 목요일이야. 내일이 금요일이야. 잘 나올 거야. 공간 예쁘게 생겨가지고 걱정이야. 신이 원래 낯을 좋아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언니 한, 한 끼도 안 먹었다고요?
언니, 나 딸기우유랑 아이스 초코가 다야. 어?
여행 택시 타서 강남구청역으로 가서 막차를 타요.
어, 나. 아, 이거 왜?
네? 네, 두 개요. 감사합니다. 저, 저, 다리 좋아해? 야, 야, 내가 좋아하는 그 치킨 그 촉감이야.
살짝 옛날 치킨이랄까?
나 옛날 사람, 내가 조금 너무 옛날 사람이라. <laughs> 나 은근히 진짜, 아니, 이렇게 안 생겼는데, 나 진짜 옛날 사람이야.
얼마나 옛날?
나는 젊은 친구들한테 요즘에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꼰대라는 소리를 들었어. <laughs> 어?
맞아, 요즘 젊은 애들은
어, 그래서 맛있겠다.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직장 생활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 우리 그런 말도 못 하잖아.
신경 안 쓰셔도
그냥 속으로 그냥 불편해도 다, 네, 이렇게 하잖아.
어디서
근데 이제 요즘 애들은 다 할 말 다 하고.
할 말
약간 그 나 때는 안 그랬어라는 말도 못 하겠고. 뜨거워서 못 먹겠다. 진짜 뜨거워. 짱 뜨거워.
나를
맛있겠다! 아니, 그렇게 맛있다고 자, 아주 칭찬을 엄청나게 하셔가지고 안 먹을 수가 있나? 먹어야지. 먹어볼게요.
근데 여기는 좀 동네 사람들한테 좀 소문난 맛집인 것 같아요. 좀 뭔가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아, 왜 맛있다는 줄 알겠어. 그러니까 소스를 굳이 안 찍어 먹어도 간이 돼 있어서 맛있다. 그냥 뜨거워가지고 시원하게 먹기만 되네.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음, 그치? 소스가 필요 없어.
소스 없는데 옛날 양념치킨.
내가 좋아하는 맛. 근데 그나마 그게 페리카나가 옛날 치킨 맛 나거든? 음. 페리카나 좋아해. 음, 음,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또 올래. 아니, 그냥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
꿀맛. 음! 뮤지컬 재밌었어? 응? 뮤지컬 재밌었어?
그거 알죠? 기대를 안 했는데 재밌으면 더 재밌는 거.
맞아, 맞아. 시작을 봤잖아. 그 내용은 알았는데 이게 그 연기랑 노래랑 같이 하니까 되게 새롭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좋아. 음, 맛있어. 내가 근데 또 이 생각이 드네. 편집을 할 수 있을까? 자신 없는데. 와, 진짜 맛있다. 보현아, 뜨더라. 포크로 먹으면 맛이 안 나. 음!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치킨 맛이야. 진짜 우리 아빠 엄마가 좋아하는 맛.
아, 옛날 거 진짜.
응. 와. 와. 맛있어.
근데 내일도 온다고요, 뮤지컬?
응. 내일 여덟 번째. 근데 양이 왜 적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 맛은 진짜 기똥차게 맛있어요.
가지고 저 이렇게 하면 그냥 그거 알고리즘에 뜬 거예요.
우연히 본 거야? 나를?
제가 검색해서 본 게 아니라 그 에프짜리 노래 커버 이거를 쳐서 본 게 아니라 저 그렇게 막 이- 집에 있을 때는 영상 잘 안 보거든요.
알고리즘에 떴어?
유튜브 막 에프짜리나 굳이 막 검색해서 보고 이용기를 검색해서 보고 이러진 않아요. 그냥 유튜브 그냥 본단 말이에요.
진짜?
근데 이거 넘기다가 노래 커버도 저 잘 안 봐요.
진짜로?
진짜 막 와, 잘 부르는 거다 이런 거 막 엄청 유명 보다가 그냥 뭐 프린지 뭐 이런 것도 그냥 모르고 있다가 그냥 어, 이 사람이 이 노래를 어떻게 알았지? 하고 들어갔는데 그러면서 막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되게 모르는 노래를 많이 안 해? 이렇게 보다가 알고 보니까 어 프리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일단 에프티 노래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알려진 거 말고 약간 막 미워하고 원망하고 첫눈에 하나, 보내주기, 외워두기, 바램. 그러니까 진짜 완전 완전 이거 팬들도 모르는 사람 있어. 나는 근데 그 노래들이 내 컬러링이었어.
그런 노래 저도 좋아하는데,
응.
뭔가 살짝,
근데 근데 나를 또
맞아.
이런 걸 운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다가 있었어.
응?
댓글 보다가 있었나?
나 그거 게시글에 몰라.
그래,
근데 나는 처음에 이제 요즘 세상이 워낙 무섭잖아. 그래서 막 디엠이 진짜 많이 오거든, 나도? 나도 디엠이 진짜 많이 와. 근데 이게 나도 이렇게 겉으로 보긴 하는데 이게 딱 봐도 이게 뭔가 아닌 거랑 진, 아닌 거랑 찐인 거랑 이게 분간이 간단 말이야. 근데 희한하게 너 거를 읽고 싶은 거야. 진짜 희한하게. 진짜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너무 프로필 사진이 너무 예뻐서 이거
그 살짝 그거 같잖아. 조, 조용하는,
사기 계정, 어, 도용 계정 그거 같은 거야. 중국인 <laughs> 그거 같은 거야.
맞아.
그래서 조금 엥? 이러다가 네가 되게 그 도용 계정들이 할 수 없는 말들을 하더라고. 소녀를 만나다를 언급을 하면서 아, 얘 찐이다. 그래서 이제 막 답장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어떻게 또 돼, 돼가지고 이게 이제 뭐 인연인 거지.
너무
신기해. 나는 그래서 되게 되게 조용한 풀이었거든. 너는 혼자 다녔다 했잖아. 나는 뮤지컬이 마지막이었어. 사랑했지만이 사랑했어요. 홍기 사랑했, 사랑했어요.
음, 군대 가기 전에?
나 진짜 홍이 군대 가기 삼 일 전에 딱 군대 가기 삼 일 전이었어, 그때가. 그때가 막공이었어. 내가 막공 봤었어.
아, 저 그 전, 그 전날 공연 갔을 텐데.
아, 진짜?
막공이었는데 그 전날 공연이었는데.
나 막공. 그래서 나는 막공을 딱 봤는데 그것도 되게 어떻게 된 건지 알아? 내가 버즈 팬이잖아. 민경훈 팬인데 민경훈 좋아하면서 알게 된 그 아주머니가 되게 막 이제 경훈 오빠 출퇴근까지 찍으면서 진짜 디테일하게 막 경훈 오빠의 그 축제 다 다녀주고 해서 내가 오히려 고맙게도 경훈 오빠의 영상을 봤거든. 나는 못 가면.
음,
근데 그분이 홍기 팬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밴드는 하나야.
음, 음. 또 이렇게 타고 타고 보니까.
버즈 팬이 에프티 팬이 되고 윤도현 팬이 버즈 팬이 되고 버즈 팬이 에프티 팬이 되고 막 에프티 팬이 데이식스 팬이 되고 막 약간 이렇게 되는 것처럼 이 밴드의 내리사랑이라고 해야 되나? 내리사랑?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자리도 좋아. 한 삼, 사열? 사열이었던 것 같은데 삼, 사열이었어. 나한테 원가에 양도를 할 건데 홍기 팬인 것 같은데 이제 그것도 아는 거야. 내가 이제 엄청 친해진 않았거든? 근데 홍기 보아하니 은유 씨도 홍기 팬인 것 같은데 혹시 이날 막공인데 홍기 군대 가기 전에 막공인데 혹시 볼 생각 있으면은 연락 달라 이러는 거야. 근데 희한하게 가고 싶은 거야. 나 그때는 자취도 안 했고 원주에서 성남까지 그래서 고속터미널에서 성남까지 간 거거든.
아, 성남까지? 음,
그리고 이상하게 그 막공을 봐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알겠다고 저 그래서 바로 입금하고 그 원가로 양도 받았어.
음,
그래서 그날 혼자 보러 갔어.
음.
몇 살이냐 내 나이 그때?
대박. 아, 근데 그것도 진짜 옛날이네.
십구 년도니까 나 오 년 전이야.
맞네. 나 알바, 알바할 때였어.
오 년 전이야. 나 오 년 전에 혼자 갔어. 그러니까 이십 대, 이십 대 후반 이제 막 됐을 때 스물, 스물여섯 살.
아,
스물여섯 살에 오 년 전에 홍이 군대 가기 삼 일 전에 막공 봤지.
대박.
근데 그것도 안 갈 수가 있는 거거든? 왜냐면 너무 귀찮아. 원주에서 성남까지.
굳이지.
응. 근데 내가 한 번도 홍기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지만 막, 아, 실물을 봐야지. 막 보러 가야지. 이런 생각은 없어서 그냥, 그냥 멀리서 응원했어. 그냥 예능 나오면 챙겨보고 인스타 올리면 좋아요 누르고 가끔 댓글 달고 이랬거든. 근데 그날은 보러 가서 실물을 보고 나니까 마음이 더 커진 거야. 팬으로서의. 그래서 막, 응, 나 군대 잘 다녀오라고.
그때가 처음 본 거였어요, 실물로?
오! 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내가 입덕한 건 중학교 일 학년 때인데, 사랑앓이 때인데, 그리고 내가 마술이라는 그 아역 드라마를 진짜 재밌게 봤거든. 그러니까 요정 컴미 다음에 마술이를 내가 쭉 봤어. 내가 본 아역 드라마마다 다 있는 거야.
아,
마술이며 깡순이며 저 사람 뭐야? 했는데 얼굴도 찹쌀떡 같은 게 귀엽네 라고 생각하고 말았어. 애기 때잖아. 뭘 알, 알겠어. 중학교 일 학년 때 되니까 나보다 네 살 많잖아. 열여덟 살 된 홍기가 나왔는데 어? 내가 드라마에서 봤던 그 사람인 거야. 어?
알아봤구나.
어? 뭐야? 어, 근데 너무 멋있어졌고 약간 중학생이니까 고등학생 오빠가 멋있잖아. 그리고 너무 멋있고 입덕을 이제 한 거지 그때.
아, 맞네.
에프티 아일랜드라는 그룹에. 그때 빠졌지.
언니가 중학교 때 그래도 고등학교 오빠였구나.
응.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너, 너 초딩기잖아. 나는 그때 진짜 조용하게 좋아했어.
음, 그러네.
그리고 뮤지컬 보고 나서도 계속 조용하게 조용하게 그냥 안 따라다녔어. 태극기도 안 보고.
음, 저 태극기 방송 볼 때 그냥
그냥 희한하게 막 출퇴근길을 못 보겠어. 그래,
그냥 굳이, 굳이긴 해요. 그냥 굳이 퇴근길을?
병훈 오빠 퇴근길은 한 번 봤거든. 그 한 번으로 이제 안 보거든. 아, 두 번 봤다. 근데 내가 워낙에 또 은근히 소심해서 그 버즈 팬 따라다니면서 따, 그 친해진 아주머니들이랑 붙어가, 뿔 붙어가지고 그때 퇴근길 보고.
그냥 뭔가 그때는 어리니까 그런 뭔가 분위기도 그때는 뭔가 지금이랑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뭔가 막 지금 이런 느낌이랑 달라요. 퇴근길이라는 게 그때는 그냥 그 그거 일종이었거든요. 그냥 무대 보고 나와서 퇴근 그냥 그게 그런 코스였는데 지금은
근데 그거야. 너가 너 코가 석자여서 그래.
나이가 들어서
그러니까 너 살기 바쁘고 너가 해야 할 일이 많고 집 가야 되고 하니까 그런 거 같아. 내가 목을 못 먹어. 너 목 먹어? 목 좋아해?
먹어야죠.
약간 치킨 소울메이트네?
저는 다 먹어요. 저 한식 진짜요?
난 목만 못 먹어. 못 먹겠어. 징그러워서.
근데 맛있는
그냥 어렸을 때 그 시골에서 어른들이 우리 아빠랑 이제 닭 잡는 걸 본 적이 있어. 어렸을 때. 갑자기 치킨한테 미안. 근데 어쨌든 닭 잡는 걸 내가 본 적이 있는데 너무 생생히 기억나. 그래서 어.
목 따고 막 이런 거.
근데 어린 나이에 생각 없이 봤는데 그게 성인이 돼서 그게 기억에 남는 거야. 어렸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어. 아, 이렇구나. 무슨 무슨 인체의 신비 마냥 이렇게 잡아서 어 순수하게 그냥 이렇게 잡아서 먹고 이렇게 잡아서 삼계탕이 되고 치킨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커서 보니까 그 이 목을 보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냥 순수하니까.
못 먹겠어. 다 먹었어. 잔비워. 잔비워. 그럼 잔 채워. 잔 채울까요? 그냥 그 방지 중에 최근에 사촌 동생 와서 하나 먹었거든. 잘 안 먹게 되더라고. 그리고 한참 내가 이제 막, 아, 다이어트 해야 돼 이런 생각하니까 이런 게 진짜 맛있고 살찌는 건데.
아, 같이 하고 싶어, 빨리.
어?
같이 하고 싶어요.
같이 할 거야? 서울에서?
내년? 샵 내면 해야죠. 샵 내면. 음. 서울 나와야 되니까.
나랑 반대네, 이제. 나는 본가 들어가서 먹어, 그냥. 또 자취하면 가끔 나 재워줘.
뭘, 언제든지. 음.
선물 사.
언제든지. 제가 집에 없어도 와서 자고 가요.
너 갑자기, 근데 저 본가 갈 건데, 혹시라도.
언니, 오늘 저는 인천에서 자니까요.
나 그럼 우랑각시 할게.
언니, 오늘.
이렇게 막 청소해놓고, 막, 어, 보현이 와서 먹어라 하고서 요리해놓고.
저 나중엔 언니 안 와요?
<laughs> 보현아, <laughs> 다크서클 여기까지 들어.
언니,
<laughs> 나 이제 안 갈래.
언니, 저희 집에서도 안 자요?
그냥, 그냥 나 텔 잡을게. 이렇게. 아, 근데 난 재워주면 너무 감사하지. 그래도 옛날보단 지방러가 많이 괜찮아졌어.
음, 요즘 너무 좋아져가지고.
응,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그러니까 그때가 어떻게 보면 그리워요, 그때가.
난 근데 진짜 너가 다가와줘서 너무 고마워.
왜? 나는 그래도 내가 다가갔을 때 받아주니까 오히려 고맙고.
안 받을 수 있으니까 디엠을 안 읽을 수 있잖아.
왜냐면, 그쵸. 음,
그래서 나도 고민을 좀 하다가 진짜 소녀를 만나자는 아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 찐팬만 좋아하거든.
뭔가 그런 걸로 뭔가 딱 그 눈치채게 만드는 그런 거 같아.
응, 맞아.
뭔가 이게 완전 누구 요즘 막 방탄소년단 막 이런 애들이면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급은 아니니까.
야, 요즘 아이돌 하나도 몰라.
전 제가 이런 날이 올 줄 몰랐거든요.
응.
요즘 안 돼가지고
응.
언니 언니 올라와 있는 무대 보러 가고 싶어.
나 너 초대권 보내지. 진짜로.
아 진짜 너무 근데 진짜
나 열심히 살게. 열심히 할게. 열심히 살게.
초대권.
진짜.
나도 나도 친구한테
영화도 시사회 초대권 영화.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 인생이란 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달라서 내가 뭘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어떤 일도 안 일어나지. 그러니까 뭔가라도 하면은 내가 일에서 오까지 될 수 있는 거 일에서 팔, 구까지 될 수 있으니까 뭐라도 하면. 그래서 지금 나는 내가 홍이를 덕질하고 뮤지컬을 보러 다니는 게 나한테 동력이 돼. 나를 움직이게 하더라고. 내가 학교 다닐 때 뮤지컬을 이제 창작 뮤지컬 이제, 이제 과제로, 어, 과제로 하고 이제 나도 뮤지컬을 해봤지.
아, 대학교 때, 아,
근데 작품으로서 만난 적은 없어. 연극은 해봤는데 뮤지컬은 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오디션 지원조차도 안 해봤어. 왜냐면 두려운 거야. 근데 그 두려움을 깨부숴준 게 약간 홍이 보면서 그게 좀
그 나이가 드니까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옛날이랑 뭔가 그 보면서 느껴지는 게 마냥 그 옛날에 봤던 연예인, 연예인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달라. 가고 싶어서.
이게 또 워낙에 너무 오래 보니까 이제는 연예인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래도 저는 솔직히 계속 먹어요. 계속
아유, 야, 이 뼈 다 나야. 이 구활은 나야.
천천히 천천히 먹을게요.
근데 너 배꼽, 배꼬리가 좀 작아 보이긴 해.
입이 짧아가지고 입, 입이 짧아요.
나도 입이 짧은데 이렇게 길진 않아. 너무 짧아요.
야, 저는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입이 짧은데 그러니까 한 가지로 짧아서 만약에 여기서 종류별로 있었으면 조금 먹었을걸요? 뭔, 뭔 느낌인지 알죠?
그러니까 너 약간 맛보는 수준이잖아. 다 시킨 다음에 다 먹진 않으면서 이거 맛보고 저거 맛보고 이거 그 다음에 아 배불러 이거잖아. 제일 재수 제일 제, 그러니까 제일 재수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엄마 같아서 방금.
나랑 친한 동생 있어. 구십오 년 동생 모델 활동하는 동생 있는데 그 친구는 맨날 내가 자기 엄마 같대. <laughs> 엠비티아이 똑같아.
아, 그래요?
응, 걔네 엄마랑. 그래서 걔가 맨날 나보면 자기 엄마 같고 너무 귀엽대. 구십오 년생 동생인데 내가 진짜 아끼는 동생인데 친한 동생. 나는 왜 항상 남들한테 우리 엄마 같다라는 소리를 왜 이렇게 많이 듣는 거야?
아니, 우리 엄마도 맨날 엄청 싫어해요. 그때 조금, 조금 뭔가 저는 그러니까 양이 많지가 않은데,
많이 시키고 뭐 맘만 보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저는 양이 많진 않은데, 내 앞에 양이 조금은 있으면 안 돼. 그거 뭔지 알아요? 딱 먹을 만큼만 있으면 또, 어, 왜 이렇게,
너 나랑 친한 동생이랑 똑같다. 걔가 아이엔에프피거든.
아, 그래요?
엠브이피 똑같네.
맨날 엄마 밥을 차려주면 반찬이 난 별로 없어. 그때 진짜 저 완전, 와, 이랬어요.
진짜?
저 너무 애가 너무
여기는 또 올 거예요. 거의 대부분을 내가 다 먹고 있는 것 같아. 입 짧은, 입 짧은 친구 때문에, 나보다 더 짧은 친구 때문에 내가 다 먹고 있는 거야. 그냥 너무 맛있다는 거.
맛집 인정합니다, 여기. 이거 매콤하네. 그래서 느끼한 게 하나도 없어. 음. 또 와야지. 잔이 비워졌으면 잔을 채워! <laughs>